이번에 카페에서 난리가 났어요. 거북이를 시켰는데 거북이가 낱개로 와서 12개 시켰는데 레어가 하나도 안 나오고 저거 뭐야, 유니콘? 유니콘만 5개, 6개가 나와.
왔다.
이건 정상이 아닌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사겠냐고. 그래서 저는 사람들한테 가르쳐주려는 게, 자, 사람 이렇게 사야 돼.
우와!
예? 봉지 채로 와야 돼. 올 때. 얘가 뜯겨져 오면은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럼 근데 만약에 이렇게 와도 골고루 안 들어있고 진짜 이게 6개가 유니콘일 수도 있어요.
유니콘. 야, 이거 이거
<laughs> 최악인데? 그러면?
굴이야, 뭐야, 이거는.
자,
누차 얘기하지만 아노라님, 말이 씨가 됩니다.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개봉박두.
6개 바로 까보겠습니다.
과연 거북이냐, 코끼리냐, 유니콘이냐.
어?
위자드로드.
편집이 돼 있나? 왜 이래?
이거 누가 만진 것 같은데. 아닐 거야.
얘네들은
의심하지 마. 의심하지 마.
자,
말이 씨가 된다.
우와, 야, 박스 넣는 거 봐. 어? 아니,
이거 레어 같아.
무슨 박스 장사합니까?
야!
와, 아니 나 깜짝 놀랐어 지금.
저기요, 이거 경고하는데 이런 식으로 박스 넣지 마세요.
자, 1번.
1번.
1번!
1번!
<laughs>
Holy moly shit!
야, 바로 1번 나왔어요. 어? 그러니까 살 때 이렇게 사야 돼. 아니, 이렇게 나와야 정상이에요. 지금 그래서 너무 그런 건데. 와, 또 박스. 어? 얘네 박스가 3개. 야, 4개였네. 자,
박스가 좋은 신호인가?
과연? 3번.
3번.
잠깐만. 3번이 유니콘.
3번.
3번 유니콘이야.
지금 최악이 나왔어요. 와, 와, 어? 이거야?
로드일 수도 있어.
자,
피닉스나.
두근, 응.
3번. 어? 뭐지?
야,
4번.
4번. 어? 피닉스.
4번이 피닉스야?
피닉스야?
아니, 위자드.
아닌데, 위자드. 오, 위자드 로드. 야, 4번 초록색 위자드 로드.
오, 볼!
예.
위자드 160 볼.
오,
응?
5번. 5번 피닉스.
피닉스.
그래, 제일 무거우니까 안 넣었구나.
오.
아, 6번 나오면 안 되는데?
아, 1번.
아, 이거 나왔네.
1번.
이거 하나, 이거
저거였지. 위자드 로드.
위자드 로드? 차라리 위자드 로드.
아니야, 1번이라니까?
자, 6번. 예라이.
에헤이.
라인혼 같은 바이퍼테일.
라이노는 아닌데?
아니.
바이퍼테일.
이제 바이퍼테일이 라인혼.
야, 어? 야, 이거 최악이다.
왜?
2번이 차라리 레어야. 여기서는.
왜?
2번이 볼이 있어. 빨간 거.
응.
아, 오늘의 결과요. 자, 일단은 다 이제 빼고.
저기요. 이분 나오세요. 똑똑똑 이분 나오세요.
어? 카드 한 장 어디 갔어? 비트 수급은 괜찮았네. 볼이야 뭐 어쩔 수 없지. 자. 오, 색깔 이쁘다.
아이, 어디?
아이고.
우와! 영롱해.
<laughs>
570.
오, 570. 얘 570 쓸 수 있는 570인가?
응. 쓸 수 있어.
이야, 색깔 이쁘다.
D.
자, 이렇게 하면, 자, 거북이 그래도 레어 나왔고요.
어머.
제일 좋은 거. 다들 이거 뽑으려고 이거 사지.
로드.
이거랑 이거. 자, 피닉스, 얘는 못 쓰는 거.
응.
얘도 못 쓰는 거.
응.
그래도 3개는 성공했어요.
그 대신 비트랑 레치.
자, 그 비트만 쓰는 거야. 비트랑, 레츠 360인가?
응.
370. 그래도 없는, 그래도 락셉은 괜찮아요.
그래도 락스.
자, 한번 잘 써보겠습니다. 일단.
감사합니다.